아, 선배님, 저 성욱입니다, 선배님.
누구세요?
성욱입니다, 선배님.
성우 씨, 조금만 기다려요.
예. 예.
안녕하세요.
선배님.
<laughs> 이거 얼굴 너무 심하지?
아니.
어떡하냐?
예.
원래 올 때부터 카메라 이렇게 들이대는 건가?
아, 네, 네, 맞습니다.
야, 그럼 미리 말해줬었어야지.
왜요, 선배님?
아, 그럼 뭐 메이크업이라도. 자, 일단 들어오세요.
아니,
<laughs> 아, 성우 씨 일단 빨리 집으로 들어와봐요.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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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빨리 와봐요.
그런 느낌이 아니라, 예, 오늘 감독님으로서 왔기 때문에.
그런 느낌 아니에요? 아, 피디님이라고 해야 되나요?
네.
안녕하십니까.
방금 일어나신 거예요, 선배님?
예.
화장을 좀 하신 것 같은데?
아, 저 입술만 바르고 눈썹만 그렸습니다.
아, 네.
심한가요? 헉, 야, 어떡하냐? 이러고 어떻게 가냐? 야, 저 먹을 게 진짜 없어요.
네.
물 하나 드릴게요, 물.
물이 되게 많네요.
아, 제가 또 워터 좀.
아,
양배추즙. 짠!
감사합니다. 오늘 선배님 일정이 어떻게 되세요?
아, 제가 오늘 행사를 갑니다.
네.
산마이라고 저희 세 명에서 노래 부르러 갑니다.
아, 그거 끝.
갔다가 유튜브 촬영이 있어요.
아, 그럼 그렇게 두 개 일정.
그리고 성욱 씨랑 영화 표 끊어놨어요.
무슨 영화?
아, 요즘 유행하는 영화.
아, 봤어요, 그거.
왜? 뭔지도 얘기 안 했는데요. 성욱 씨, 왜냐면 제가 오랜만에 또 남자랑 이렇게 같이 단둘이서 데이트하는 거잖아요.
네네.
그래서 성욱 씨랑 같이 둘이서 이제 같이 영화 보고 그것까지 마무리하는 단계로 제가 오늘 스케줄을 다 짰습니다.
네.
네?
그 개그우먼 중에 역마살이 많기로 유명하시잖아요.
네? 네.
집에.
그냥 살 말고요.
<laughs> 아니,
지금 그냥 살 얘기하려다가 역마살로 돌린 것 같은데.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 아닌가요?
그러니까 되게 많이 돌아다니시고 항상.
네, 맞아요. 살이 왜 안 빠지죠? 일단 제가 지금 가야 됩니다.
아, 지금 나가셔야 돼요?
네, 김포로 가야 돼요.
네네.
아, 네 거구나.
네.
모자 씁니다. 모자 씁니다. 마스크 씁니다. 가시죠. 엘리베이터 좀 눌러주시겠어요? 근데 뭔가
네.
연예인 된 느낌이다.
그렇게 많이 얘기해 주시더라고요.
좀 설레요. 아, 너무 근데 얼굴이 너무 그런가요?
아니요, 신경 저 없다고 생각하시고 평소처럼.
또 어떻게 카메라가 있는데 또 없다고 생각해요. 저 관종이잖아요. 저도 좀 찍어도 되나요?
아, 저를요?
저 인스타 스토리 관종이잖아요.
네.
우리 서로 찍어봐요.
좀 늦으신 거 아니에요, 근데?
안 늦었어. 저는 항상 여유 있게 준비한답니다.
내리긴 내려야 될 것 같은데, 선배님.
아, 단둘이 엘리베이터 조금만 더 있어봐.
아니요, 아니요, 빨리 내려서.
아, 왜? 누가 우리 사람 많은 데서 하면 안 돼? 좀 연인 같아 보이게 일로 와봐. 빨리 와봐.
아, 차로 이동을 하시나요?
그럼 걸어서 이동할까요?
아니요.
<laughs> 가십시다.
네. 아, 직접 운전하세요?
네, 운전해 주시겠어요?
근데 뭔가 되게 운전 되게 잘하실 것 같아요, 선배님, 느낌이.
아, 제가 좋아합니다.
원래 이렇게 혼자 운전 잘 하고 다니세요?
네.
이렇게 장거리 이동도 많이 하시나요?
네. 그런 거 말고 좀 개인적인 것도 물어봐요.
아, 이거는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
아, 그런 게 아니에요.
네, 네.
오늘 끝나고 영화 볼 거죠?
아, 네, 네.
왜 눈밑이 파르르 떨려요?
네. 원래 지금은 그럼 따로 회사가 없으신 거예요?
<clears throat> 네, 지금 회사 없어요.
아, 그래서 이렇게 혼자 계속 운전도 하시고 스케줄 다니시는 거예요?
네, 이제 성욱 씨가 함께 해주실 거잖아요, 그죠?
제가요?
예?
제가요?
근데 모르잖아, 성욱. 약간 이제 사람의 인연이라는 게 이렇게 되다가 뭐 이렇게 만날 수도 있는 거고 남녀 사이에 발전이 될 수도 있는 거잖아. 사람 일은 그렇잖아, 그치?
그죠, 그죠.
그래서 언제 고백할 건데? 왜냐면 제가 또 라이브를 <laughs> 해야 돼가지고.
아, 이게 선배님 노래예요? 저작권 때문에 혹시 잠깐 꺼주시겠어요?
날 보는 뜨거운 시선들 제발 좀 나를 좀 그냥 좀 내버려둬. 어떡해? <laughs> 어떡해?
립싱크 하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coughs> 어떡하냐?
아, 이제 거의 도착하신 건가요?
너무 좋아요.
네.
왔어요, 왔어요.
뭐 기가 막히세요, 뭐 운전 실력이.
지하로 갑시다.
네. 혹시 드리프트 가능하세요?
<laughs> 한번 난리.
아, 선생님.
와, 카메라 쓰니까 너무 신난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선배님.
수고하셨습니다.
네. 첫 번째 스케줄 장소인가요, 여기가?
네. 너무 덥겠죠?
보세요. 오히려 형은
아직 안 오셨어.
아, 저기 희극인의 삶 찍고 있는 거야?
아, 네, 선배님. 안녕하십니까.
인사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삼마입니다. 안녕하세요. 삼마의 리더 민입니다.
안녕하세요. 리드보컬 셀리입니다.
네, 루이 42세가 지금 막내인데 제일 늦네요. 새끼 오면 조져야지, 막내 새끼.
앞에서 빌빌 기실 거잖아요.
어제 생일 파티 했지?
<laughs>
선생님, 근데 여름 행사인데 겨울 옷 입고 행사하신 거예요?
네, 저희 곡이 또 겨울 헌팅송이 최근에 나와서 오늘 온몸에 땀과 땀띠와 난리 난리입니다.
일로 올라.
난리.
근데 시원하다.
다행이다.
다행이다, 다행이다.
실내라서. 이거 대일밴드 안 붙여도 돼요?
네?
난 괜찮은데.
희극인의 삶이 아니고 가수의 삶.
다들 어디 갈 때마다 쌈마이.
근데 발음이 괜찮아요. 쌈말.
맞아요, 맞아요. 사실 쌈마이들이긴 한데.
소개합니다. 쌈말.
와우.
어, 쌈마이.
뭐 하시는 거예요, 선배님?
아, 인스타 스토리야.
중간중간에 스토리를 많이 올리시네요.
하루에 20개씩 올려야 돼요.
왜 그렇게 많이 올리시나요?
아, 이거 작아요?
강박증 같은 거라고 해야 되나? 안 올리면 막 손 떨리고 뭔지 알죠?
그렇게 안 잠그고 그냥.
아, 이제 여기서 좀 대기하시다가 들어가시는 거네요.
네네네.
몇 시에 들어가세요?
3시?
여유가 좀 있네요.
뭐 어떻게 데이트하고 올까요? 여기 앞에 공원 있던데.
아니요, 여기서 쉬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아, 왜 같이 가요?
아, 여기서 쉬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아, 손잡고 같이 갔다 와요.
정확히 말씀드렸어요.
나 과자 원래 살쪄서 잘 안 먹는데.
예. 아, 근데 식사 안 하셨잖아요.
한 끼도 안 먹었어요.
평소에도 식사 잘 이렇게 거르시나요, 혹시?
저 진짜 밥을 잘 안 먹어요. 또 왜 눈이 파르르 떨리죠?
아니, 저 아무것도 안 했는데
아니 왜 자꾸 성우
저 아무것도 안 해도 자꾸, 예.
원래 밥을 잘 안 먹어.
아.
왜 살찌지? 에?
<laughs> 아니요, 아니.
시민 문객.
아,
아, 가발도 쓰세요?
이건 안 찍으면 안 될까요?
<laughs> 왜요, 선배님?
너무 많이 심하지 않나요, 얼굴이?
<laughs> 무슨 컨셉이에요?
무슨 컨셉이라뇨? 90년대 긴 생머리 컨셉. 성우 씨 크게 웃으세요. 더 기분 나빠요.
망나니.
에이, 또 팀끼리 망나니라뇨.
농민의 난. 명량의 일본 장군.
이승용.
유승용.
와, 이 가발
뒷머리가 근데 너 원래 이렇게 나왔나? 뒤에 노란 머리가? 커가지고. 아니, 지금 나와. 나 이쪽? 여기가 이쪽.
됐어.
여기가? 아, 죄송합니다.
무거운 여자야. 1, 2, 3.
첫 번째, 아 이거 지금 영향 들려서.
예쁘다.
첫 번째 지금 줌바가 축하공에 들어갔어. 그 다음에 스피닝이고, 그 다음에 나하고, 그 다음에 삼마이야. 누구 이번에 누구 찍는 거야?
아, 수연 선배.
아, 뚜루. 예?
선배님, 그 사이에 이렇게 페스티벌을 이렇게 여신 거.
많이 컸지. 이거 좀 많이 찍어줘. 홍보 많이 해줘요.
아, 예, 선배님. 예, 많이 까고 네.
제가 주최하는 거라서 정신이 좀 없습니다. 우와, 우와, 가발 쓴 게 더 예쁘다. 와.
예, 역시.
오빠, 턱 좀 집어넣어.
남자
좋았어.
간만에 해줘.
삼마이.
상마이 이렇게.
이제 들어가시는 거죠, 선배님?
네.
어디로 가요?
영상 많이 찍어주세요.
네.
근데 너무 좋아요.
아, 선배님 수고하셨습니다.
와, 미쳤다 이거.
네. 아, 선배님 에너지가 어마어마하시네.
아, 너무 너무 재밌게 반응을 잘해주셔가지고.
네.
아, 이것은 아니, 기본적으로 그 트래블링이니까 다들 이걸 하고 있네.
수고하셨습니다. 가발 버리고 갈게요. 그게 너무 신났지?
<laughs> 이거를.
아, 이제 다음 스케줄로 이동하시나요?
예. 다음 스케줄이라니까 엄청 뭐 많아 보이네.
너는 다음 스케줄 뭔데?
저 유튜브 촬영합니다.
뭐, 드립?
예.
괜찮았나요?
아, 네네, 재밌었어요.
파이팅 넘쳤어요?
네네.
제 영상 좀 내려주세요.
다음 장소는 어디, 장소가 어디예요?
강남입니다. 1시간 가야죠.
네. 이제 그럼 다음은 유튜브 촬영하러 가시나요?
맞아요. 저 오늘 유튜브 촬영이 있습니다.
아, 또 베스트 드라이버와 함께 가보겠습니다. 근데 선배님 식사는 안 하세요?
너무 배고파요.
그러면 이럴 때는 그냥 아예 아무것도 안 드세요?
나 약을 많이 먹어. 저 영양식 한 하루에 9개씩 먹습니다.
콘솔 박스에 지금 거의 약국 아니에요, 선배님 이 정도면? 아니 선배님.
Hi! 뭐야?
네. 아, 바로 여기 선배님들이 <laughs> 계셔가지고.
인사해요.
네.
우리 드림팩토리 사랑하는 언니 오빠들입니다. 희극인의 삶에서 <laughs> 이렇게 또, 아, 언니 나왔었잖아.
네, 전 나왔었죠.
근데 예림 선배 평소답지 않게 텐션이 좀 낮으신 것 같아요.
아, 지금 네, 너무
밥을 못 먹었대요.
저는 근데 항상 궁금했던 게 이제 유한 선배는 이 텐션을 어떻게 항상 버티시나.
저는 그냥 항상 라디오 틀어놨다고 생각하고 <laughs> 진짜로 그냥 그래서 라디오 틀어놨다 생각하고 그냥 듣고 들을 거 듣고 딴 생각할 거 딴 생각하고 그러다 보면은 괜찮아요.
저희가 가스라이팅 중이에요.
재밌어. 역시 재밌어.
네.
아, 피부는 너지.
아, 뭐야. 야, 잠깐, 너 눈 왜 이렇게 예뻐?
그리고 서로 이렇게 연애 좀 서로 좀 칭찬 그만하면 안 돼.
이제 선배님 연습하고 유튜브 촬영 들어가는 거예요?
조금 더 연습하고.
아, 드립팩토리.
맞아요. 드립팩토리예요.
아, 선배님 이제 끝나신 건가요? 네. 아니 또 촬영이 공개가 안 돼서 또 비밀리에 해가지고
가, 오빠!
고생하셨습니다, 선배님.
아, 힘들어. 우리 닮았지?
아, <laughs>
<laughs> 왜 기분 나빠?
아니, 난 진짜.
이제 바로 가시나요?
가자!
가시죠.
성욱 씨 타요. 우리 이제 영화 보러 가야 돼요.
아, 선배님 고생하셨습니다. 아, 오늘 네, 아, 아니요.
손 좀 깍지 좀 껴주면 안 돼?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아니, 야, 친한 동생끼리 뭐.
아, 그죠, 그죠. 오늘 이제 일정 다 끝난 거예요?
예, 오늘 진짜 일찍 끝난 편이에요.
아, 또 이게 또 유튜브가 또 아직 안 올라간 거여서 또 담을 수가 없어서 살짝 아쉽긴 한데, 예.
아, 오늘 진짜 일찍 끝났네요.
아, 고생하셨습니다, 선배님.
우리 이제 영화 보러 가면 돼요.
저 약속이 있어가지고.
같이 가면 안 돼?
아, 저 제주도여가지고.
어, 야, 나 갈래.
수영해서 가요.
많이 멀 텐데, 많이 힘들 텐데, 괜찮아.
예, 가보려고요. 네.
고생하셨습니다. 와, 나 니랑 영화 티켓 끊어놨는데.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이제 올라가서 마무리 하시죠, 선배님.
아, 우리 집이에요?
네, 마무리 하셔야죠.
오케이, 집에 들어온 순간 못 나갑니다.
예?
말했습니다. 빨리 와.
아, 선배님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진짜 고생 너무 많으셨고요. 오늘 제가 또 하루 종일 선배님 옆에 따라다녔는데 어떠셨는지 소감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저 솔직히 약간 좀 같이 함께해서 약간 남자친구인 것 같기도 하고 뭔가 좀 든든한 느낌이었어요.
아, 정말요?
네.
아, 그러면 이번 연도 얼마 안 남았잖아요.
네.
이번 연도 남은 기간 동안 이렇게 이루고 싶은 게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저 이제 좀 다양하게 좀 유튜브를 많이 하려고요.
아, 이제 개인 유튜브를 좀
네, 이제 좀 살려봐야 되지 않을까.
응원하겠습니다, 선배님.
고맙습니다.
네,
끝이에요?
그럼 마지막으로 이제
사랑해요.
옆돌기 보면서 이 시간 마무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집이 너무 좁아서 옆돌기 복도에서 보여드려도 돼요?
아, 여기 집 복도에서요?
네. 아, 왜냐면 여기서 옆돌기 하면 무너져요.
<laughs> 알겠습니다. 복도에서 한번. 네, 선배님.
아, 어떡해. 잠깐만 다시 할게.